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배우 지훈님이시고요. 자, 오늘 보통의 가족 시사회에서 포토월에 가장 먼저 서셨습니다. 자, 오른쪽 그리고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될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통의 가족 파이팅도 한번 네, 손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년 최고의 화제작이자 문제작입니다. 웰메이드 서스펜스 보통의 가족 오늘 시사회에 함께 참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배우 지훈님이셨고요. 자, 이어서
혜윤이가 무슨 일 주려고 해.
네, 하영 씨와 반갑습니다. 자, 왼쪽의 기자님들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1년째 보려고 애들 일에 대해서.
자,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될 것 같아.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보고 네, 작은 손하트로 네, 오른쪽 기자님들도 만나 뵙겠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잘 나가는 변호사 딸이 살인자되면 올라가시더라.
네, 오늘 보통의 가족 영화 관람 즐겁게 잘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혜윤이가 무슨 일 주려고 해.
자, 하영님이었고요. 이어서 배우 유태오 씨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딸이 살인자 되면 올라가시더라.
네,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영화 관람 즐겁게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배우 고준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준 문제작 웰메이드 서스펜스 보통의 가족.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될 것 같아.
자, 김민지 프로도 오늘 시사회 우리 배우들에게 힘을 얹어주기 위해서 함께 자리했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왼쪽 기자님들 바라보고 포즈 한번 네, 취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딸이 살인자 되면 올라가시더라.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영화 관람 즐겁게 하십시오. 네, 김민지 프로였습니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만나볼까요? 네, 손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중앙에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1년째 보려고 애들 일에 대해서.
오른쪽, 네, 기자님도 한번 바라볼까요? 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될 것 같아.
아린 씨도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민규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딸이 살인자 되면 올라가시더라.
배우, 네, 아름다우십니다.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조심히 올라오시고요. 자, 우리 왼쪽 기자님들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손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게 우리 중앙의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우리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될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영화 즐겁게 보십시오. 박준금 배우님이었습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이어서 가수 양지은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이현진 장님은 애들 일에 대해서.
네, 우리 왼쪽 기자님들부터 한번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우리 양지은님이시고요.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중앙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오른쪽까지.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한테 거짓말하고 생각하니?
자, 바로 이어서 모델 송경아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의 가족을 응원하러 우리 송경아 씨도 함께 하셨습니다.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오늘 빨간 스타킹이 눈에 띄네요. 자, 왼쪽 우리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나한테 거짓말하고 생각하니?
네, 마지막으로 우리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도 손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자, 이어서 배우 우도환 씨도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보통의 가족 시사회에 함께 하셨습니다.
애들 일에 대해서.
네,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바라보겠습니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우리 송승아 씨의 모습도 멋지게 담아주십시오. 네, 오른쪽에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시고요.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우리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볼까요?
나한테 거짓말하고 생각하니?
네, 네. 우리 관객분들께도 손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자, 바로 이어서 남윤수님도 만나보겠습니다.
애들 일에 대해서.
오늘 시사회 함께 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왼쪽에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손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중앙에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짓말하고 생각하니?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관람하십시오. 네. 자, 이렇게 나오고 계십니다. 조심해서 올라오십시오. 자, 우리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현진 장님은 애들 일에 대해서.
네, 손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네, 마지막으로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과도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고맙습니다. 네, 우리 관객분들께도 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따위 살인자 되면 곤란하시다.
네, 관람 즐겁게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거짓말하고 생각하니?
네, 자, 이어서 이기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왼쪽 기자님들 먼저 만나볼까요?
이현진 장님은 애들 일에 대해서.
네, 우리 중앙 기자님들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보고는 손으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잘 나가는 변호사 때문에 살인자들만 골라마시다.
네. 보통의 가족 파이팅입니다. 손연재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나 혜연이가 무서워지려고 해.
네. 자, 어느새 시사회가 네, 반갑습니다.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자, 채정안 씨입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 때문에 살인자들만 골라마시다.
자, 왼쪽에 기자님들부터 자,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나한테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네. 자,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오른쪽 기자님들도 자, 미소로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애들 일에 대해서.
자, 이어서 NS윤지님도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네.
골라마시다.
자, 오늘 시사회 함께 하셨습니다.
생각하니?
자, 왼쪽의 기자님들부터 손인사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앙의 기자님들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좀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십시오.
것 같아?
고맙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이어서 관객으로서 시사회에 오늘 또 참석을 하셨습니다.
이건 좀 애들 일에 대해서.
자, 왼쪽의 기자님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반갑습니다. 우리 중앙의 기자님들도 바라보면서 보통의 가족 파이팅 손인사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잘 나가는 변호사 때문에 살인자들만 골라마시다.
네.
나한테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배우 네, 자, 중앙의 기자님들도 바라보고 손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건 좀 애들 일에 대해서.
네, 고맙습니다. 자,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네, 고맙습니다.
아니면 죄가 안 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네, 자, 손예진 씨였고요.
잘 나가는 변호사 때문에 살인자들만 골라마시다.
자, 이어서 배우 이정재 씨를 모시겠습니다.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편안하지만 아주 멋있는 의상과 함께 아이린 씨가 자, 입장을 했고요.
잘 나가는 변호사 때문에 살인자들만 골라마시다.
자, 왼쪽의 기자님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나한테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나 혜연이가 무서워지려고 해.
네, 자, 중앙의 기자님들도 만나보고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이건 좀 들으려면 애들 일에 대해서.
네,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네. 자, 그리고 김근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아빠가 보기엔 죄가 된 것 같아? 아니면
얘기가 나오자마자 저는 되게 심각하게 했는데 왜 웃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 김희애 배우님.